SK이노베이션의 2021년 신입사원 채용이 시작됐대.
아니, 그것도 몰랐어요? 아, 그래서 제가 한번 준비해봤어요.
자, 그렇다면 저 스키노 주니어와 함께 SK이노베이션의 2021년 신입사원 채용 함께 알아보러 갈까요?
짜!
쏴! 안녕하세요. 저희는 스키노 주니어예요. <laughs> 3월 29일 오늘 드디어 SK이노베이션의 2021년 상반기 채용이 시작되었습니다.
와! 이번 채용은 수시 채용으로는 최대 규모, 각기 다양한 직무가 열렸습니다.
네, 이번 상반기 채용이 진행되는 동안 저희 스키노 주니어가 여러분들의 궁금증을 해결하기 위한 메신저로 활동하기 위해 저희가 이 자리에 서게 되었습니다.
상반기 채용이 진행되는 동안 여러분들의 파트너라고 생각하고 저희 스키노 주니어가 발빠르게 여러분께 소식을 전달해드리겠습니다.
네, 서류 마감 전에 저희가 채용 담당자분들을 직접 만나서 이번 채용에 대해 궁금한 점을 속 시원하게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아래 링크를 참고해서 질문 많이 올려주세요.
많이 올려주세요.
그리고 상반기 채용 기간 동안 저희 스키노 주니어가 자기소개서, SKCT, 그리고 언택트 면접까지 모든 꿀팁들을 정말 다 공개할 예정이니까요. SK이노베이션 채널, 그리고 스키노 뉴스, SK커리어스 저널까지 수시로 확인해 주시고 채용의 모든 전형에 대한 꿀팁 다 챙겨가시길 바랄게요.
아, 여러분들이 스키노맨이 될 수 있도록 저희가 끝까지 함께 할 테니까요. 저희 같이 끝까지 달려봅시다. 와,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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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그러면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도록 할게요.
안녕!
안녕!